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시간에는 제라늄을 가지고 삽목을 좀 해보겠습니다. 삽목을 해서 요 아이들이 색감이 참 예쁘고 한데 개체수를 좀 늘려 볼게요. 지금 봄이고 해서 제라늄은 언제든지 삽목을 할 수 있지만 봄이고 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칼과 가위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주방 티슈를 좀 떼어 왔습니다. 여기에 제가 요거는 과산화수소수입니다. 그냥 소독약이죠 뭐. 이렇게 이거를 가지고 칼을 좀 소독을 할게요. 역시 가위도 네, 소독을 했습니다. 그러면 삽수를 제가 한번 떼어 볼게요. 네, 삽수를 좀 잘라 보겠습니다. 칼로는 쉽지가 않을 것 같아서 가위로 자릅니다. 아랫부분에 하나를 잘랐고요. 또 옆에 요거 꽃 핑크색이네요. 옆에 예, 요것을 잘라 볼게요.
잘 안 보여요. 네, 요거를 잘라봅니다. 삽수가 둘이죠. 그리고 요쪽에 요거 하나를 더 잘라 볼게요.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좀 풍성합니다. 아직은 풍성하고 해서 그래서 두 개 삽수를 요 아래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좀 더 큰 후에 자르기로 하고, 요쪽 거를 하나를 더 잘라 볼게요. 이렇게 요런 아이들은 좀, 예, 밑에 작은 아이들은 좀 키웁니다. 이렇게 됐고요. 빨간 거는, 예, 빨간 것도 이쪽 거는 조금 더 키우고요. 이쪽 거를, 네, 하나를 자르고요. 자르고 요거를 자를까요? 어떡할까요? 네, 요거 하나를, 네, 더 자르겠습니다. 네, 무성해서 굉장히 단단해요. 네, 이렇게 아이들을 잘랐습니다. 이렇게 큰 잎을 제가 좀 잘라줬었고요. 네, 이거 아이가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도 뭐, 네, 덩치가 좀 있고, 요 아래에 아이들은 좀 크면은, 네, 잘라서 삽목을 해 볼 겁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됐고요.
네, 그러면 삽수를 정리를 해가지고 한번 심어 볼게요. 여기 끝에를 제가 가위로 뚝 잘랐어요. 자른 단면을 이제 칼로, 예리한 칼로 좀 잘라 줄게요. 이렇게 되었고요. 네, 이런 것도 깨끗하게 좀 떼고요. 이렇게 여기서 뿌리가 나올 거니까 그거 두고요. 위에 하나를 더 뗄까요? 여기를 하나를 더 뗄게요. 네. 이렇게 깔끔하게 했습니다. 밖으로 이렇게 떼면 여기 껍질이 벗겨질 수도 있고, 그래서 저는 그냥 칼로 자를게요. 하나 더 떼주겠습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. 네. 다른 곳에 상처가 안 나게 칼을 조심해서 이렇게 할게요. 이쪽에 큰 거를 하나를 더 해볼게요. 그리고 또 자른 단면을 여기 마디를 안 다치게 살짝만 잘라줄게요. 이렇게 끝에만.
네, 연필 깎듯이 해도 되고, 네, 상관이 없습니다. 깔끔하게만 자르면 됩니다. 네, 화분 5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왔는데요. 요 안에는 요 부직포는 아니고요. 부직포 비슷한 건데 부직포보다는 더 얇아요. 얇고 또 양파망 같은 걸 깔면은 질석이 또 빠져내려가니까요. 이거는 찜 시트입니다. 찜을 할 적에 쓰는 일회용 시트고요. 이것이 좋더라고요. 요거 다이소에서 또 찜 시트 파는데 있고요. 요것이 이제 이거 잘 안 눌러붙어요. 그럼 물을 살짝 뿌려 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이제 착 달라붙어요, 아래에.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기 빨강을 심을 건데 여기에다가요 질석을 한번 넣어 볼게요. 질석을 넣어 볼게요. 질석으로 삽목을 하니까 저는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질석을 여기 이제 넣습니다. 질석은요, 이제 여기 무균 상태이죠. 무균 상태이고 삽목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습니다. 질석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
질석이 뭐냐면은 이렇게 질석 이렇게 돼 있어요. 무척 가벼워요. 무척 가벼웠고 이것은 삽목할 때 좋은 것 같고, 저는 이제 그 분갈이 할 때나 이런 데는 썩지 않아요. 이것이 그냥 이게 물이 닿으면은 좀 문드러지는 그런 아주 약한 부드러운 흙이거든요. 그래서 물에 잘 젖어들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질석을 다 담았어요. 담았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거는 이 화분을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요, 주전자에 물을 펄펄 끓여 가지고 여기다가 소독을 했어요. 이 화분을요. 이거 뭐 이것저것 심었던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 소독을 했어요. 이 화분을요. 이렇게 질석을 모두 담았습니다. 질석을 뭐 모두 담았으면 제가 여기 또 색깔을 좀 이렇게 표시를 화분에다가 대충 표시를 해놨거든요. 이렇게 심어 볼게요. 질석은 아주 가볍고 그래서 뭐 아주 심는데 부담이 없어요. 이렇게 넣으면 되고요. 이렇게 넣습니다. 이것이 뭐 쓰러지지 않을까 이제 하는데, 물을 주면요 질석이 요 삽수를 싹 잡아줍니다. 잡아주기 때문에 걱정할 것이 없어요. 쓰러질까 이제. 그리고 물을 참 잘 흡수를 하거든요. 질석이요. 이렇게 심어줍니다. 예, 됐죠? 그리고 이것이 진분홍이고, 뿌리가 날 단면만 묻어줍니다. 너무 깊이 묻으면 안 되니까요.
이렇게 심어졌습니다. 심어졌으면 이제 이거를요, 어떻게 하느냐, 제가 여기다가 물을 담아 왔습니다. 물을 담아 왔는데 이제 이거가 진분홍, 여기 좀 좁겠네요. <laughs> 이 그릇이 좁겠어요. 그냥 여기다 물 담으면 됩니다. 하고 요거는 그리고 이제 요거 키가 있으니까 질석을 조금 더 넣을게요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싹 젖어듭니다. 질석이요. 저는 그래서 이제 이거 삽목할 적에 질석을 쓰려고 삽목할 때만 질석을 씁니다. 질석이 삽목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질석에다 삽목해 가지고 그렇게 안 되는 게 없더라고요. 뿌리가 날 곳만 담굽니다. 하나는 이제 여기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. 공간이 없어서 이제 따로 담을게요. 이제 물이 아까 있었는데 물을 담아 왔는데 질석이 다 흡수를 해버렸어요. 다 흡수를 해버렸어요. 물을 다시 담아 올게요. 네, 물을 담아 왔습니다. 물을 위로 이렇게 주면 이게 다 쓰러지고 질석이 가벼워서 넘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물을 담아만 주면 됩니다. 여기다가. 그러면 질석이 싹 흡수를 하면서 이 삽수를 또 잡아줍니다. 아까 있던 물을 다 먹어버렸어요. 네, 이렇게 하면 충분하고요. 충분하고 항상 물을 조금 더 밑에 조금 잠길 만치만 부어줍니다. 항상. 예, 너무 많이 부을 필요도 없어요. 지금은 처음이라서 이렇게 많이 붓습니다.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다가 부어주면 그냥 흡수합니다. 금방 흡수합니다.
저 벌써 젖어서 덩어리가 지네요. 덩어리가 져요. 벌써 젖어가지고 여기 보면 여기 흙이 젖었습니다. 벌써 이렇게 젖었어요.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젖어 올라옵니다. 질석은 이제 삽목용으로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질석을 또 항상 삽목용으로만 씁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뿌리가 나고 할 때 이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